네.
푸드도 드시고 다시 문 쪽으로 문 쪽으로 오, 사, 삼, 일 지금.
페이크.
오씨 챙겨놨다. 이거 맞다. 이거 우리 engage 할 때 가드론 잘 깔아줘야 돼요. 가드론 계속. 앞라인 살려, 네, 저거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Shallow shallow shallow.
아, 괜찮아요. 바로 안 바뀌어요. 바로 안 바뀌어.
오케이, 오케이. 문 몇 퍼지?
오는 것 같아.
사십 퍼센트.
네, engage 한번 하고 갈게요. 막았다.
이십오 퍼센트.
네, 문 쪽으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하고 바로 back, 바로 back. Nice.
나이스.
바로 이문으로 가, 이문으로, 이문으로 가, 이문으로.
그죠?
이문으로, 이문으로, 이문으로 들어가, 이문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 앞라인 그 가드론 깔아주고.
중앙 틀어줘야 돼요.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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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들어가, 들어가, 네, 가드론 깔아줘. Nice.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버더 조심.
네, 후드 많이 할 것 같고.
케인이 저거 어쌔신 돌리는 애들 Q만 그 그것만 좀 잘라줘도 괜찮아요.
인적 하나 봐요. 이거.
네, 맞아요. 저희 지금 다시 나오세요. 저 칼 계속 큐떡, 칼 큐떡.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Shallow 탭탭탭탭탭.
문 디펜, 문 디펜, 문 디펜. 우리 칼 engage 준비. 칼 오, 사, 삼, 이, 일. 칼 쪽에 지금.
잡아, 잡아, 잡아.
죽여!
아, 까비.
어, 까비. 다시 back, 다시 back. 상대 engage 온다. 이거 계속 막아주고.
Shallow 탭탭탭탭탭탭탭.
네, 살려, 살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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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Nice. 우리 칼 engage 합니다. 칼 쪽 오. 저거 끝나면.
Potion.
네. 까비. 문 쪽에 상대 engage 보거든.
웨스트 조심해요. 웨스트.
네, 온다, 온다.
이엔구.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문 들어가, 이문 들어가, 이문 들어가, 이문 들어가, 이문 들어가, 이문 들어가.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메 저 가드론 계속 써야 돼. 우리 가드론 깔리는 게 잘 안 보이네. 그, 인큐메도,
들어온다. 스텝 한다.
East shallow east
디펜.
어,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shallow.
우리 문 쪽으로, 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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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소리 살려줘.
프리님 이름.
문 쪽으로 오, 사, 삼, 이, engage. 문 쪽 engage.
나이스.
제발!
아, 이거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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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앞면
바뀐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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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탭탭탭탭.
살려주고, 앞면 nice. 저거, 칼 쪽,
Shallow 탭탭탭탭탭탭탭탭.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사, 삼, 이, 일, 칼 쪽 지금?
까비. 네, 다시 south로, south로, south로. South로.
그런다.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좀 더 들어, 좀 더 baiting, baiting. Baiting. 칼, 저, 큐떡, 칼 큐떡, 칼 큐떡, 칼 큐떡, 칼 큐떡.
사우스 조심.
조심해요. 디펜 디펜 디펜.
이거, 네, 디펜하고, 디펜하고, 디펜하고.
사우스 박았다. 사우스 박았어.
네, 너, 그, northwest, northwest walking, northwest walking. 이거 계속 지연시켜주고 가자. 지연시켜주고. 우리 문쪽 계속 갈 거야. 문쪽 계속 갈 거야. 왕관 쪽 engage 준비. 왕관 쪽으로. 노스, 왕관 노스. 오, 사, 삼, 이, 일. 문 쪽에 지금, 문 쪽에 지금, 문 쪽에 지금. 바로 또 노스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
Nice nice.
이거 디펜 해야 돼. 한 번 더 가. 이거 온다. 디펜, 디펜,
Potion 먹고 넘어와야 돼요. Potion 먹고 넘어와 여러분. 넘어와. Change 해줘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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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넘어와, 넘어와. 왕관 넘어와, 왕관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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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야 돼, 넘어와야
박았어
이게 십 초 십 초 engage
돼.
박았어 박았어.
넘어와, 넘어와,
십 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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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일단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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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어.
이거 어디 시켜주고, 지연시켜주고, 지연시켜주고.
넘어와야 돼요. Potion 먹고.
자, 지금 살짝 멀거든요.
쿨온 쿨온.
네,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노스웨스트로, 노스이스트로, 노스이스트로.
얘네 돌아요.
Shallow도 한번 디펜할 준비해야 돼요.
네, 네.
Shallow도 본인 생존 기억해야 돼요.
네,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이거 노스 쪽으로 가면 노스 쪽, 노스 쪽으로 가야 돼. 왕 해골 따라서 상대 해골이 보이지, 해골 쪽으로, 해골 쪽으로 노스 오, 사, 삼, 이, 일. 왕관 쪽 지금.
대박이다.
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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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네.
데데데데데데데.
디펜, 디펜, 디펜.
디펜스 디펜스.
쭉 덮어, 쭉 덮어.
넘어와야 돼.
노스로 가, 노스로, 노스 덮어.
덮으면 돼요. 덮으면 돼. 우리가 이겨.
계속 지연, 계속 지연. 노스 덮어, 노스 덮어, 노스 웨스트야, 노스 웨스트.
쫄지 말고 들어가요, 여러분.
네, 가로질러 가면, 가로질러서, 가로질러 가면 돼. 좀만 더, 좀만 더. 오 초 뒤에 갈 거거든요. 오 초 뒤에. 우리 오 초 뒤에 그 방패 쪽 engage, 방패. 방패 오, 사, 삼, 이, 일. 방패로 와, 방패로, 방패로, 방패로. 방패한테, 방패한테, 방패한테. 좀만 더 갈게요, 좀만 더 갈게요. 좀만 더 갈게요.
이거 baiting 나간다. 조심해. Choke집 조심해요.
네, baiting 조심. 초크예요. 자연 초크야, 조심해. 자연 초크 조심.
초코 조심.
자연 초크 조심.
North north shallow shallow shallow.
네. 어, 디바 안 막아도 west, west, west. 계속, 계속 가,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다 왕관이 아니고 지금 realm 몇 초?
렐로몬.
오케이, 왕관 쪽 오, 사, 삼, 이, 일.
좋아, 도와줘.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잡아줘, 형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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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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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얘네 많이 죽었어요.
West로 계속, west 계속. 네. West 계속, west 계속, west 계속. 이거 한 번 있거든. 이거 choke 있거든. Choke 조심해야 돼. Choke 조심.
얘네 머리 돌렸어요. 얘네 머리 돌렸다니까.
네. 네, 그래서 이거 choke 조심.
아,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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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Choke 온다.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형들. 네, 덮으면 이긴다니까, 우리가.
이쪽에
Nice, 형들 좋았어요.
네. 너무 좋았다.
쪽으로 이쪽 세 마리.